서울에 집 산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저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 아닌가요? 엄청 대단하죠. 여러분, 여기 커플팰리스 나온 남녀 출연자 아까 돌싱분이랑 남자분 있잖아요. 파마머리한 남자분. 그분들도 한 달에 카드값이 5, 600 나온대요. 뭘 어떻게 써야지 5, 600 나오는 거야? 결혼하신 분들 말고 미혼이신 분들 중에 카드값이 500 이상 나오신 분들 계세요? 뭘 해야 500이 나와요? 저는 여태까지 카드값이 200 넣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한창 사람들 많이 만나고 그럴 때도 오랜만에 옷이나 신발이나 정말 어쩌다가 그런 거 샀을 때 그때 할부로 사가지고 뭐 카드값이 거의 한 180, 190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도 200을 넘겨본 적이 없는데 이게 참 미스테리입니다. 미스테리. 유미라는 800이라고요? 아니 이분 외모는 너무 이쁘시고 그러시던데 아니 한 달에 800이면은 그러면 한 달에 2000 버나요? <laughs> 연봉 1억이 실수령액이 642만원이에요. 642만원인데 연봉 1억 5천이니까 여기서 거의 한 300만원 더 보태면은 한 8, 900이잖아. 8, 900. 8, 900인데 한 달 카드값이 800이라는 거는 이분 외모는 되게 이쁘시고 단아하신데 소비나 그런 거는 미래가 없으시네. 이거 변호사도 여러분 감당 못할걸? 한 달에 800을 어떻게 감당해? 변호사분들도 소득이 정말 3대 로펌 광장, 김앤장 뭐 이런 거 아닌 이상 변호사분들도 소득이 그렇게 엄청나게 높지 않거든요. 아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?
As you fade away.